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저는 어제 오후에 수연님과 함께 해발 1300m 산속 토굴에 살고 계시는 자연인 초근목피님께 다녀왔습니다. 한동안 찾아뵙지 못해 추운 겨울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했고 2020년도 이틀밖에 남지 않아 토굴에서 세 사람만의 1박 2일 특별한 송년회를 조촐히 가졌습니다.
아, 숯불이 아깝다. 숯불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것만 하면. 오우, 차갑지? <laughs> 일품 소주 이거 아주 옛날에 아주 진짜 맛있었는데.
일품. 예. 일품.
그때 형하고 같이 한번 왔을 때.
네.
아이고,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칼 또. 아니, 칼 여기 또 있어.
칼 여기 있어요. 가져왔어요.
아, 여기 또 있어, 내가. 그렇지, 그렇지. 요걸로. 아니, 그건 내가 갈게. 그건 내가 해서. 그건 내가 갈게.
아니, 이거, 김에 그냥 여기다 그냥 쑥 집어넣으려고.
응. 그냥.
네.
아, 구워 먹는다고?
근데,
원래 이게 그 대파구이가 불에 바로 올려버리는 거예요.
대파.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요 위에다 올려놓으면 안 돼? 그것도 엄청 센데?
아, 그래요?
근데 그 연기 많이 나와.
이렇게 하면 연기가 나온다.
응. 얘를 좀 열어놓을까?
이러면 상관없죠.
근데 타는 것도 영 시원치 않아. 아니야, 그렇게 좋은 적은 아니야.
이거 한번 해보죠, 선배님. 네.
타는 거.
이게, 원래 이 대파구이가 이렇게 직화로 이렇게 쫙 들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불은 붙는데 붙기는. 아니야, 알아.
그죠?
손 조심해, 손 조심해.
네.
자, 오우, 됐다, 됐다.
아우, 좋네요.
됐어, 이제 돼. 아, 이제 되겠다. 혹시나, 오케이. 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또,
먹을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아, 그렇죠. 대파는 껍질 안 까고 그냥 굽네요.
예.
네,
왜냐면 이게 타는 부분은 이제 벗겨내고, 예.
네. 아, 벗겨내고. 아, 그러면 되겠다.
바로 먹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은 벗기면 돼. 응.
아우, 이게 어마어마하네.
열어놔, 좀. 그게 쉽지가 않아.
들어오세요. 그 대파 거의 다 익었어.
아이고, 장난이 많아,
비주얼은 죽이네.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나란 진짜 죽이네.
아우, 선생님. 훌륭하죠? 예?
예. 아니, 걔를 어디로 또 놔야 될 거 아니야.
나 김이 모르가지고 난 김이 모르고.
아, 이 향이 죽이네, 향이.
나는 잡고 그냥 이렇게.
아, 향이 그냥 끝내줘. 아주, 어우, 말고 말할 것도 없어.
아, 이게 안심 소 한 마리에, 아, 이만큼 나오는 거예요?
예, 통알지. 예, 예, 맞아요.
아, 비닐로 그냥 놓고 해놓은 거야?
예.
응.
뭐, 아유, 칼이 뭐 엄청 잘 드네.
아, 잘 들어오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예.
응.
바로 뭐 두툼하게 썰어가지고.
저거 너무 타는 거 아니야, 저거?
아우, 예, 끊어야겠어.
그러니까.
아, 파마리.
어우, 그것도 어디에, 아니야, 관계없어.
아, 새까맣게 됐네. 새까맣게. 응.
그거는 벗겨 먹는 맛으로 해야 돼.
응.
내가 거기 하나 가지고 갈게. 너 하나 따를 거. 어우, 아우, 매워, 아우, 매워, 아우, 매워. 아우, 매워.
자, 오케이. 이렇게 깔아. 오케이, 오케이. 오우, 야, 향이 그냥, 요것만 먹어도 되겠다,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
오!
좀 벗겨.
아, 그렇게 벗겨서.
네.
그래서 거기 칼로 딱 잘라.
칼로 좀 자를까요?
살짝만 잘라. 오, 칼 뭐 잘 도네.
네.
오,
뜨겁습니다. 조심해.
좀 이따. <laughs> 한 것은 뭐든지 맛있어. 그냥 구운 것은.
아, 저 손으로 쭉쭉 벗겨내세요.
네.
아우, 어이구.
참, 김 나는 거 봐.
이야, 바깥에 눈이 저렇게 허옇게 내렸는데, 이 안에서 이런 맛을 즐기다니.
네. 안주도 일단 준비되는데 한 잔 주시죠.
아, 뜨겁네, 뜨거워.
예.
아니, 저기, 종이컵은 그걸로 해.
예. 어디, 종이컵.
예, 근데 알고 보니까 또 덜 구워진 것 같아.
그쵸? 그래서 예.
응, 원래 이게 푹 뜨고 해야 되는데.
부드럽게 하는.
아니야, 겉에 건 아예 타게끔.
몰랑몰랑몰랑하게.
그러니까 아주 그냥.
예. 그래서 약간 탄다 싶을 정도로.
근데 겨울 것은, 겨울 대파는 괜찮아.
예. 그쵸? 달달하죠?
맛있어, 맛있어.
예. 예.
올라오느라 고생 많았어.
예.
아유, 나 조금씩만.
예.
자, 양파 안주로 먼저.
한잔 하시죠.
예, 이까지만 한잔 하자고.
아,
어우, 향 있네. 향이 있어. 오.
달아, 달아. 아.
내가 뭐 고추장 안 찍어 먹을까?
예?
야, 고추장 안 찍어 먹어? 그냥 먹어?
뭐 찍어 먹어도 되고, 뭐 그냥 먹어도 괜찮은데?
맛있어.
예. 그리고 야채 무침 있으니까 요거 같이 먹어도 됩니다.
이게, 아니, 잘 익었어.
네.
잘 익었어, 정말로.
괜찮죠? 기가 막힌데요?
아, 기가 막히네. 근데 얘를 벗겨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됩니다.
아, 여기다 먹을게. 아, 괜찮아. 씨, 불에 구우면. 아, 이거, 그건 벗겨야 돼. 아우, 얼마나 추운지 막, 어우, 코에서 막 콧물이 줄줄 나.
오늘 영하 한 20도 나가겠죠, 여기. 그죠?
아, 너무, 너무.
응?
이게 바람 불고 하잖아?
너무?
그럼 체감 온도가 25도 이상 돼.
그렇죠.
아유.
아, 내 살다 살다 이렇게 추운 건 이거 몇 년 사이 처음인 것 같네요.
그러니까. 어우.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디 앉아.
자, 이렇게 해서,
아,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원래 뭐 안심은 4cm, 5cm.
아,
예.
그래. 아, 그럼
그것도 있는 거야?
예.
거기다 뭘 뿌리는 거예요, 지금?
요거 좀 뭐 소금, 후추, 허브 뭐.
아, 소금, 허브.
예.
이건 뭐 특급 양념이라고. <laughs> 아주 끝내주지 뭐.
그럼 다른 뭐 소금 필요 없지? 소금도 있어, 왕소금도 있고.
아, 예. 여기 뭐 다 간돼 있습니다.
아, 됐어. 아, 너무 짜게 먹으면 안 돼.
네.
그러니까 이거 이런 식으로 먹자. 그 장갑 끼고, 장갑 끼고.
투입하겠습니다.
아니야, 연기 덜 나와, 이제.
네.
그러니까. 그아, 저런 게 어딨노? <laughs> 아니, 내가 진짜 세상에, 세상에, 내가. 아니, 저기까지 있어. 연기까지 훈제되는 느낌이야.
그렇죠. 예.
야, 희한하대. 응? 진짜, 어우.
아, 여기 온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완전히 불가마, 숯가마예요, 숯가마.
아유, 너무 센 거 아니야, 진짜. 그니까, 너무 센 거 아니야? 어? 아니, 아까, 바위 동네 춥다고 그러길래 내가 또, 오!
예. 예.
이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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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또 놔둬도 되고.
이런 안심을 이거, 아이고, 뭐, 안심만 먹어도 배부르겠어, 그래. <laughs> 자, 그래도, 이제, 수인이 동생이 와야 또 이런 것도 한 번씩 먹고.
제가 또 여기 와야지 또 이런 걸 할 수 있잖아요.
그러게 말이야. 응.
<laughs> 때가 예.
아니, 맘대로 써. 장갑 또 있어. 맘대로 써. 근데 이게 덜 뜨거워. 이게 가죽 장갑이라.
예.
어우, 아니, 그렇게 안 타네? 아니요, 난 저게 좀 새카말 줄 알았걸랑.
아, 저 안심이 두꺼워서 잘 안 타네.
안 타네. 나도 지금 속으로는 탈까 싶었걸랑.
예. 저 불이 세서 금방 탈 줄 알았더니.
응. 괜찮지, 맞아요. <laughs> 아, 축구하는데 누가 씨.
야, 잘 익었네, 형님. 잘 익었어요.
진짜 아니.
그만 찍어 오세요.
아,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어. 아, 오우. 이거 어떡하냐, 이제. 아니, 생각보다 그렇게 안 타. 아, 최고야, 최고. 아니, 그렇게 연기 안 나오네?
예.
응. 그럼 얘를 자를까?
예.
가위 있는데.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말만 해. 더 큰 가위.
칼로 해야 되지만 가위로 가겠습니다.
아, 그래?
얼었어요, 가위. 가위가 얼어.
가위가 얼었어요. <laughs>
아니, 내가 막 이 함석을 딱 잡으니까 막 쭉쭉 달라붙는 거야, 막.
예.
아, 이게. 저거, 뭐, 스테이크라는 거야, 이거 스테이크. 아, 이거 막 속에서 군침이 막 돌아, 이거. 뭐. 얘기할 것도 없네, 이거. 이거 하나 딱, 대파에다가.
아이고, 산중에 있는 사람이가 단백질 공급해준다고. <laughs> 아니, 연기가 진짜 별로 안 나오네. 봐봐, 불이 저렇게 센데도.
아, 예, 안 나오네. 저 바람이 저기, 아, 바람이 들이치면 연기 확 나오지.
바람 때문에 그래. 바람 팍 불면 막 이렇게 막 튀어나오고 얘가 지금은 잘 빨아들여가는 거야.
예, 예, 예.
연통으로. 아우, 진짜 이건 뭐, 아주 조그맣게 해봐.
아, 한번 드시고. 예. 네, 껐어요, 껐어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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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네, 껐어요.
그런데 얘가 왜, 아, 이게 달궈졌구나.
이렇게 달려놨어요.
야, 여기에.
안주가 또 준비했습니다.
어때요? 맛있죠?
우와, 많은 건데, 어우.
<laughs> 뜨겁죠?
근데, 속은 완전히 미디움이야.
네. 네?
와, 약간 뭐야, 핏기가 있어, 그냥.
네, 미디움, 미디움. 네.
핏기가. 어우. 거기에, 생전, 나는 뭐 진짜, 예? 그 전에 한번 먹어본 것 같은데, 일품 소주도 한번 먹고, 이 귀한 소주를 한 잔.
그래서 예.
아니, 이야, 진짜 오늘의, 어? 예, 장어는 이 그 안심 스테이크식으로 해서 두껍게 쓰는 거. 그렇지만 이 대파구이도, 이야, 이거 진짜 요걸 그냥 막 바로 그득 씹어먹는 그 맛.
네.
아, 나는 대파의 이러한 그 진미를 처음 느껴본 거야.
네.
아, 대파 역사를 다시 써야 되겠어.
네.
<laughs>
고기하고 또 대파하고 같이 먹으면 또 그게 또 궁합이 또 최고잖아요.
그건 대파까지 또.
네.
그러니까 이게 대파가 소화제 역할을 한다고 그래.
네.
맛있죠, 형님?
대파 또 나오겠습니다.
아, 대파 또 나옵니다.
아유,
아, 예.
어우, 야야야야야. 나 무슨 장어 나온 줄 알았어, 장어. <laughs> 진짜.
장어.
그리고 이 향을 한번 맡아봐, 향.
예. 예.
아우, 대파 향이 진짜 이건 뭐.
기가 막히죠.
근데 나 너무 이렇게, 응?
야, 이걸 불에 구우니까 향이 엄청나네.
나는 음식을 맛있으면 맛있다고 막 좀 이렇게 너무 오버를 해. 막, 난 좋으니까 뭐, 이런 거 먹어봤겠어? 그런데, 딴 사람들은, 아, 왜 그렇게 막 아우, 아우 하냐. 응? 어우, 진짜 이 향 봐, 어우. 아니, 뭐, 맛있는 거 맛있다고 표현해야지, 그래. 응? 속에서 엔도핀이 막 솟는데.
이거 자체는, 아유, 안 그래?
저희는 시골에 좀 이렇게 가끔 구워 먹었거든요. 어렸을 때.
그래요?
예.
어디에다? 숯불에다가?
아니, 그냥 불 펴가지고 농사하다가 끝나고 나면 이제 불 펴가지고 이게 대파 농사하면은 뽑아가지고 감자도 굽고 대파도 굽고 이런 식으로 예, 시골에서 그렇게 먹었어요.
불 펴가지고. 아, 감자도 넣고 막 이렇게 굽는 식으로. 아, 그러면 뭐, 그 뭐든, 뭐, 먹은 뭐가 있네, 그 가다가.
예. 근데 이게 최근에 보면은 예, 외국에서도 보면 그 스페인에서 대파구이가 이게 칼소타다라고 또 있어요.
<laughs>
어,
예. 근데 뭐 우리도 예전부터 이렇게 대파구이해서 먹었는데, 예.
아, 오! 술은 천천히. 지금 2부세 여기 또 남았어. 응? 한 달씩 가봐. 아, 막 바람이 너무 부르니까는
그 형님은 그 대파 생으로만 먹었잖아, 그죠?
당생으로 먹었지. 계속 지금.
예.
요즘 뭐, 예를 들어서, 뭐, 조선대파 왜 하얀 그 대가 긴 거 있잖아.
예.
그리고 이파리가 좀 작은 거. 그런 거 그냥 막 이따만한 거.
야, 난 매워서 못 먹겠던데.
매워, 매웠지. 그런데 여기서 먹으니까 다 맛있더라고.
예, 예. 어,
여기는 이제 일단 바깥 날씨에 이렇게 막, 이게 막 눈이 허옇고 춥잖아. 그러면은 내가 내놨다가 살짝 얼려가지고 먹는다고. 이러면은 그래서 아마 그게 매운맛이 덜한가 봐.
아, 예, 그렇겠죠. 얼었다 녹았다, 이제.
아삭아삭해.
음,
그렇죠.
뭐, 그냥 뭐 아무거나 그냥 밥은 뭐 그냥 쌀밥에다가 뭐 그건 뭐 대파만 찍어서 먹고 살았는데 뭐.
이거는 이제 다른 뭐 찍어 먹을 뭐 그런 소스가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거 그대로 그냥, 예, 대파에다가 그냥 이거 하면 끝납니다.
예, 그냥 대파이다, 구운 대파이다.
대파가 또 속에서 빠져나오네 이게. <laughs> 이렇게 빠져나와요 또. 왜냐면은 이게 우리가 그 꼼장어를 먹을 때도 안에서 그 곱이라고 막 나오는 거잖아.
예.
나는 좀 그 느낌이야 지금.
<laughs>
우리가 그 곱창이나 먹었을 때 그 이 대파가 나오는 고유에.
잔을 한 잔씩.
아니에요.
예.
아직 있는데?
있지만 제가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예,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예,
안 당했어. 요 오염되지 않은 아, 잠깐 와, 어? 이 고산에 1300m에
야, 좋죠.
예, 예.
뭔 오염이 됐겠어, 뭐. 그전에 눈 막 먹었어. 그대로 따먹고 했다고.
그럼,
아, 먹었어.
그럼.
예, 언더락으로 이렇게 한 잔씩 해줘야
아, 이거 참. <laughs> 오늘 환상이다, 환상이야.
예.
<laughs> 아이고.
이거
참, 이런, 산중 움막 암자에 찾아와가지고, 참. 아, 진짜.
한 잔씩 하셔야 돼.
아이고, 어휴.
이게 왜냐면은 이게 언더락이 잘 어울려요, 이 술이. 예, 하나 더 띄워드릴게요, 하나씩.
맞아, 맞아. 저번에 그랬잖아.
만약 그 빙하로 이제 언더락해서 애들이 위스키에다가 하나 띄워 먹잖아요.
맞아.
그죠? 네, 저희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여기서만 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모든 술이 우리가 뭐 맥주나 뭐 또 내지는 뭐 음료수도 그렇고 이렇게 차갑게 먹으면은 좀 덜 뭐야 쏘는 것 같더라고.
네. 네.
그러니까 먹을 때.
어우, 훨씬 차갑다.
아, 어때요, 형님?
차갑다는 거고, 뭐 맛은 뭐 맛은 거기서 거기지 뭐 똑같지 뭐.
그래요? 아, 예, 예. 아, 그럼 나도 한잔 해야지.
아니 근데 막 차가워.
아, 네.
더 달지 않아요, 술이 선배님? <laughs>
내가 이걸 언더락이라 하지 않고 내가 이걸 설주라 하고 싶어.
아, 더 단 것 같네. 네. 네. 설주. <laughs> 네.
눈술.
네.
아, 참 뭐. 아, 진짜 맛있네.
아, 하긴 여기서 뭐 자연에서 구해야지. 이건 전기가 들어와 냉장고가 있어요.
아유, 그럼 여기 뭐가 있어?
예? 예.
아무것도 없지 뭐.
예. 그
예, 뭐 좀 시원하게 드시죠. 원래 이 동네가 시원하다 못해 춥지만은 느낌 있게 그냥 이렇게.
아이, 그럼.
예?
뭐 있잖아. 와인에 이렇게 뭐 차갑게 해서 먹는 식으로 말이야.
예.
근데 여기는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것이 그 러시아에 가면은 그 사하공화국이라는 데 있다고.
예.
응? 그 사하공화국에서도 평균 온도가 50도. 거기를 갖다가 오이아콘이라고 그래.
음.
여기는 한국의 오이아콘이야. 진짜.
음.
아유, 추워서 말도 못해. 좀 있으면은, 아유. 지금은 안 추운 거야. 1, 2월 달 가면 뭐 말도 못해.
그렇죠. 여기도 영하 한 뭐 20, 30도 떨어지잖아요. 추울 때는.
아유, 그러면 뭐, 기본 25도.
예. 네.
바람 불면 30도. 영하 30도. 오죽하면은 막, 옛날에 그잖아. 뭐, 세수하고 문고리 하면 쩍쩍 달라붙는다고. 그건 말도 아니야.
혹시 오줌 쌀 때 얼던가요?
아유.
<laughs>
그건 내가 너무 저기 하는 것 같은데, 오버하는 것 같고, 그런 정도는 아니라도, 이 숨을 쉬잖아?
<laughs>
그러면 여기 수염에
코가,
예.
허옇게 막 고드름이 붙어. 진짜. 이 코끼물이네.
아니, 그리고 코가 쩍쩍 달라붙죠.
아, 달라붙지.
그렇게 추울 때는. 아, 그럼요.
그럼, 말도.
코로 숨을 못 쉰다니까, 그때는.
아유, 그럼. 아유.
안심 2차 가겠습니다.
아.
안심 있자.
진짜, 우리만의 송년회네.
예.
응? 어, 송년회.
한 조각씩 해서 스테이크 하나씩 이렇게.
잘 보내야 돼. 아, 그렇게 해라.
예.
맞아, 맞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딱 그렇게. 나는 얘가, 아까 이제 그냥 부엌에서 찾아보니까 큰 게 하나 있고 얘가 있더라고.
예. 예.
근데 얘는 나는 사실 안 써먹을 줄 알았지.
그쵸. 쓸 일이 별로 없잖아요.
오히려 얘가 더 낫네.
작아가지고. 예.
얘 저기에 딱 들어가.
예.
나는 그리고 내 생각에 저기 들어갈 생각 못했지. 이야, 참. 그 눈을 보는 사이즈가 좀 틀린가 봐.
안심 2차하고, 이렇게 나머지 다 구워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대파 보쌈이네. 대파 보 안심.
예.
대파 보 안심. 맞아. 한쪽 손도 끼워야지.
아우, 불이 어마어마하네.
오, 아주 아주 제격이네.
어마어마해.
제격이야. 너무 센 거 아니야?
아, 원래 또 센 불에 그냥 확 해야지.
그건 그래.
<laughs> 그렇죠.
맛은 기가 막히지. 그거.
우리 좀 얘기 나누다가. <laughs>
야, 잘해봤네.
아니야, 좋아, 좋아. 얘는 일단 빼.
예.
저 팔은 홀랑 탔어요.
아닌데?
새까맣게.
이거 이상 없는데?
예. 아유, 그래도 또
야,
얘 이상 없어.
너무 또 익히면은 또 고기, 아우.
아니야, 그건 아니고, 그냥
예. 살은 좀 탔다. 아, 예.
얘기하다 보니까. <laughs>
야,
<laughs>
아, 괜찮아. 아이, 탄 것도 먹고. 옛날부터 임금님도 뭐, 나라님도 쟤는 먹는다고 했어. 아, 근데 이건 이상 없잖아. 이거 뒤집으면 되지, 왜?
예. 요건 괜찮아요. 요건 다 익었습니다.
안 익었어?
예.
아, 이봐.
예.
살짝 겉에는 아주 널널하게 잘 구워졌고, 안에는 살짝 핏기 있는 거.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소고기는 옛날부터 말이 있잖아. 소고기는 핏기만 가지고 먹으라고.
예.
그럴 정도로 어떤 위생적으로는 돼지고기보다 더 안전해.
예.
이게. 근데 지금 여기서 뭐 위생 따지겠어? 있으면 먹는 거지 뭘 그래. 그거 뭐. 근데 또 굉장히 부드러워. 연하고.
아, 고기 맛있네.
그건 있어요. 그건 있어.
네. 저 한 잔 더 해줘. 네.
아유, 예.
아, 형님은?
아, 나 있어, 천천히.
있어요.
아, 난 좀 천천히 달리게.
자, 이 3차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아, 3차까지.
3차.
나 이거 지금 배가 완전히 가다 거짓말이야.
<laughs> 천천히 해주세요.
아,
이번엔 두 덩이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덩이 말이야.
예, 천천히, 천천히.
아유, 두덩이 말이야. 아, 나 좀 그래. 과유불급이라고 또 괜히 먹고서 탈나면 더 손해야.
예.
아니, 저게 제일 맛있는 부위라는데, 이게.
이게?
네.
아, 그럼 세 개 구워, 그럼. 아니, 그게 아니고, 이 자체가 다 그런 거 아니야?
자주 자주 굽게요, 제가.
여기만 지금 맛있는 거야?
아, 이게 부위가 이게 길게 돼 있으니까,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금 틀립니다, 이게.
그래, 응.
아, 그렇구나.
네, 지금 현재 그 중에서도 얘가 제일 맛있는 곳이라고?
예. 그렇죠. 뭐, 어디 보면, 등심도 보면 어디 채끝부터 해가지고 뭐, 잘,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아이고, 먹어봐야지, 그럼. 맞아. 응, 꽃등심도 있고, 막, 맞아.
예, 그렇죠.
요게 제일 맛있는 부위 나왔습니다.
아, 막 바글바글 끄네.
네.
막 지글지글 끄잖아, 지글지글. 불이 더 세졌어, 저거.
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제.
가스마, 대파 더 구워?
대파 구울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 아, 나는 됐어. 아, 나는 됐어. 어. 난 지금 요거 조금만 얻어먹고 말할까. 어우. 아, 허리띠가 지금 잘못 들라고 그래.
아, 이거 보기도 제일 맛있어 보이네.
아, 그러게. 이거 썰 때도 보니까 연해 보여. 엄청.
소리가 다른데, 써는 소리가. 2020년도 오늘이 마지막이네요. 그동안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든 한 해였는데 2021년 새해에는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코로나19가 하루빨리 종식되길 바라봅니다.